감춰진 꿈들을 꺼.
지금 도로공사에서도 뭐 중앙 쪽에서의 이 블로킹 득점도 많이 나온 반면에 또 전새얀 선수의 블로킹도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삼 라운드 때.
예, 예.
사 라운드 때 약간 주춤하고 있는데 도로공사의 장점을 계속 살리고 가야겠죠.
인삼공사만 만나면 지금 뭐 굉장히 좋아하는 전새얀 선수예요.
네, 전새얀 선수가 상대전에서 사십팔 점 칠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 모든 공격 부문에서도 훨씬 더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 전새얀 선수죠.
예. 오늘 또 인삼공사를 맞아서 오늘도 역시나 그 강세를 또 이어갈 수 있을지.
연승이 끊어졌지만 평소와는 뭐 다른, 아, 뭐 별다른 점은 없었고요. 훈련도 똑같이 했고 잘 준비했습니다. 어, 일단은 득점 부분에서 일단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공격이나 블로킹에서 이제 득점이 많이 나와서 그렇게 많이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준비하는 것도 있고 이제 상대편도 저를 이제 분석을 하고 나오기 때문에 어, 그런 공격이나 거기서 이제 상대편이 저를 분석했던 게 제가 이제 막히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도 잘 풀어나갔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 할 거는 이제 리시브부터 먼저 해야 되고 이제 리시브에서만 좀 버텨주면은 이제 공격이나 블로킹에서도 제 할 몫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자꾸 연패를 하게 되면 팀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그러나 좋은 경기를 위해서는 옐레나의 공격 성공률이 필수적입니다. 켈시 다시 뒤쪽에서 이소영이 받아줍니다. 그리고 옐레나 스파이크 솟구쳐 올랐습니다.
자, 수비 좋아요.
전새얀 오픈!
너무 잘 때려줬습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를 만났을 때 올 시즌 사십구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을 보이고 있는 전새얀.
일단은 본인이 옐레나 선수의 공격을 수비를 한 다음에 공격에서도 지금 블로킹과 블로킹 사이를 정확하게 잘 봐줬고요.
네. 점수 네트를 스치며 빠르게 넘어옵니다. 전새얀 십육 대 팔이 됐고요. 여덟 점을 도로공사가 앞서면서 일 세트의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을 맞고 있습니다. 김천체육관입니다. 십구 대 십일로 간격이 벌어져 있습니다. 이곤 켈시 수비됐어요. 언더로 들어 올렸습니다.
자, 너무 길었죠?
예. 이고은 어디로?
수비 좋아요.
켈시 수비됐어요. 삼 단 넘어갑니다. 다시 한번 찬스볼 도로공사. 전새얀의 퀵 오픈 터치아웃입니다.
수비는 계속 되는데 연결이 뭔가 공격에서까지 이어지지 못했고요.
예.
지금 도로공사는 오늘 좋은 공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수비도 좋았고요.
그러니까요. 네.
자, 오늘 전새얀 선수도 굉장히 좋습니다.
전새얀이 나왔고 이제 문정원에게 박혜민 띄워놓고 이소영 블로킹 득점!
한 걸음 더 앞서갑니다. 한국도로공사.
자, 전새얀 선수의 굉장히 귀중한 득점이 나왔고, 어, 이게 또 이 타이밍에 나오네요.
네.
왼손을 마지막까지 잘 꺾어줬습니다.
오늘 블로킹에서 압도하고 있는 한국도로공사입니다.
어, 이번에도 강서브예요.
오우. 전새얀 블로커 끊어냅니다.
아, 전새얀 선수 잘 때려줬습니다.
네. 육 대 삼이 됐고요. 그러나 인삼공사는 이선우의 이 서브에 분위기를 많이 가져왔습니다.
맞습니다. 자, 토스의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공격수들이 조금만 힘을 실어도 스윙 스피드가 살아.
짧게 임명옥이 받습니다. 퀵오프!
아, 네.
전새얀의 득점으로 팔 대 오가 됐고요. 삼 세트의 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을 맞고 있습니다. 김천입니다. 이선우 넘어가요.
넘어가요.
다이렉트! 자, 살렸고요. 일단 넘겼습니다. 전새얀! 직선으로 뽑습니다.
네, 지금 인삼공사는 이전에 이제 오버플레이가 아니냐라고 항의를 하는데요.
예.
자, 일단 심판이 휘슬을 불지 않았기 때문에 도로공사의 득점으로 인정이 됩니다. 네.
어렵게 리시브. 자, 삼 단 넘어갑니다. 박정아 주고 이고은 거쳐서 다시 박정아 밀어넣기.
수비되죠?
하효림이 반응을 했습니다. 조금 빠르게 오는데요.
네.
살려냈고 다시 가요. 스파이크! 블로킹 득점.
블로킹이에요.
아, 오늘 블로킹이 어마어마합니다.
일단은 인삼공사도 블로킹이 약한 팀이 아닌데 오늘 블로킹이 하나밖에 없고요.
예.
반대로 도로공사는 이제 경기가 잘 될 때 보면 블로킹 득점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도 많은 블로킹이 나왔습니다.
전새얀 서브입니다. 똑 떨어지면서 서브 득점.
어!
이십삼 대 십사.
자, 지금은 길이 조절을 전새얀 선수가 잘 해줬습니다.
네.